안녕하세요. 김앤방여성의원 원장 김진아입니다. 어, 소음순수술 수면마취의 장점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병원에 따라서 소음순 수술을 국소마취로 한다는 병원들이 꽤 있습니다. 어, 국소마취만 하게 되면 어, 소음순은 굉장히 민감한 조직이라서 어, 수술 시에 꽤 많은 통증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환자분이 공포감이나 통증 등으로 인해서 수술 중에 반드시 움직이게 되고요. 환자분이 수술 시에 움직이게 되면 그 정교한 수술 술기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단순 절제 봉합하는 과거의 방식으로밖에 대부분 할 수가 없고요. 정교한 레이저 미세 수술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그 자체로 결과가 좋지 않게 되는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희 병원에서는 항상 수면 마취로 하고 있고요. 수면 마취로 해야 환자분이 그 편안하게 수술 중에 주무시기 때문에 어, 통증에 대한 공포감도 없고, 어, 수술 중에는 통증도 못 느끼시고, 어, 그리고 수술 중에 어, 환자분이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정교하게 다듬는 레이저 미세 수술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항상 수면 마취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수면 마취는 어, 이제 숙달된 마취과 전문의가 마취를 하는 경우에는 거의 위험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국소 마취보다도 덜 위험한 경우도 많고요. 어, 국소 마취는 오히려 수술 부위가 국소 마취 주사가 많이 들어가면 많이 붓는다든지, 경우에 따라서는 주변 조직에 어, 다른 문제를 일으킨다든지, 어, 하반신에 감각이 없게 되는 문제가 있다든지 그러한 문제점들이 오히려 더 많습니다. 그 수면 마취는 어, 편안하게 주무시고 나오시면은 수술이 끝나 있고, 보통 어, 위내시경, 대장내시경 할 때 어, 수면 마취를 하는 것, 어, 그러한 정도를 생각하시면은 쉽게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어, 그리고 더더욱 저희 병원에서는 어, 마취과 전문의가 처음부터 끝까지 직접 마취를 하기 때문에 어, 저희 부부 의사가 운영하는 의원이고 저희 여원장이 마취과 전문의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환자분을 직접 마취를 합니다. 그래서 어, 마취과 전문의가 직접 마취를 하는 병원이기 때문에 더더욱 굉장히 안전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점들을 병원 선택에 많이 참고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것입니다. 이상 김앤방여성의원 원장 김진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